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잠언 이십 장 이십이 절. 성난 사람을 도우려면 복수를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해줘야 합니다. 분노에 찬 사람은 자신이나 제삼자가 당한 일을 그대로 갚아주려 합니다. 여기에는 자신의 도덕 기준이 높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상대의 악한 행동에 대해 나라면 절대로 저렇게 안 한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상대에게 모욕이나 고통을 가할 권리가 있다고 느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복수의 높은 도덕 기준이 하나님께만 있다고 성난 사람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상대의 속마음과 그에 합당한 결과를 다 아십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하나님만이 거룩하셔서 절대로 저렇게 안 하실 분이며 심판하실 권리도 그분께만 있습니다. 우리는 그럴 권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또 적절한 타이밍과 방법으로 상대를 회개로 인도하실 능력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누군가 내게 정말 악을 행했다면 그분이 나를 구원하십니다. 원수를 갚아주십니다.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 우월감 없이는 상대를 향한 분노를 지속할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저처럼 구원받은 죄인이 왜 우월감을 품어야 합니까? 제가 주님께 행한 대로 주님이 다 갚으셨다면 지금 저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분노의 유혹이 밀려올 때 이 복음의 진리를 기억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